함평군 농업기술센터 소장 박은하입니다. 여기는 병해충 진단실입니다. 어, 식물체의 병을 진단하기 위해서 충인지, 균인지, 바이러스인지 현미경을 통해서 검사하는 곳입니다. 어, 지금은 수국 이파리를 가지고 수국에 걸린 어, 충, 균, 바이러스를 지금 진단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농업인 스마트팜 교육장입니다. 어, 사 차 혁명시대를 맞이하여 농업도 스마트팜으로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 농업인들은 이 교육장을 통해서 농장의 스마트팜을 통해 온도, 습도, 그리고 영양성분까지 관리 통제할 수 있는 통합 시스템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함평군 농특산물 판매를 위해서 이렇게 스튜디오를 조성했습니다. 방음시설부터 해가지고요, 농가 물품을 가져왔을 때 어떻게 효율적으로 판매를 할 수 있을지 이렇게 조성을 해서 이제 저희가 함평 엔센터라는 홈페이지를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농가분들이 직접 농산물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방송 홈쇼핑처럼 이제 푯말도 들고 이렇게 농가분별로 설명을 잘 해가지고요, 이쪽에서 촬영을 하고 그 촬영본 가지고 편집을 잘 거쳐서 이 실제로 농가분들이 판매 소득을 이어질 수 있게끔 영상을 제작 후 함평엔센터 등록을 해서 이렇게 농가분들에게 소득을 연결해주는 그런 스튜디오 장소입니다.
여기는 국화육묘온실입니다. 함평하면 대한민국 국향대전인 것처럼 이게 내년에 어, 국향대전의 주인공이 될 국화 묘목입니다. 이게 이렇게 일 년 후면 이렇게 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국화축제하면 어, 대한민국에서도 유명하지만 또 저희가 그 국가동호회 회원들도 한 삼백여 명 정도로 길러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함평이 아닌 대한민국 전체 강원도에서 제주도까지 저희 국가동호회 회원들이 국향대전을 위해서 어, 열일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온실 공간입니다. 농산물 안전성 분석실인데요. 저희가 농산물 분석은 전국 최고의 수준과 품질 인증 등록이 돼 있는 곳입니다.
잔류농약을 이제 위주로 분석을 하는데, 시료가 접수가 되고 나면 이제 시, 전처리실에서 시료 조제 과정을 거쳐서 이 중앙 전처리실에서 추출과 정제 과정을 거쳐서 잔류농약 분석을 이제 기기 분석 들어가기 전 과정까지 분석을 하는 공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 기기 분석실로 따라 들어가시면, 네. 저희 이제 잔류농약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엘씨엠에스엠에스와 씨씨엠에스엠에스라는 질량 분석기 장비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희는 현재 엘씨엠에스엠에스 두 대, 씨씨엠에스엠에스 두 대로 엘씨로 지금 이백십사, 이백삼 칠 성분 하고 있고요. 네, 씨씨로는 백십삼 성분 분석을 하고 있어요. 네.